현재 누적 투자 금액이랑 정부 지원금을 합하면 어느 정도를? 오,
제가 원래 UX 전공을 했어요.
네네네.
툴키트 제품을 만들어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했었는데 한 달 동안 1,000만 원 정도가 창업하고 나서 내향 쪽으로 <laughs> 변해가서 뭔가 집에서 하는 게임, 마비노기 모바일.
음, 네. 아, <laughs> 뭐, 어떤 거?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귀한 손님 옆에 모시게 되었는데요. 제트시티의 김세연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서비스 프레젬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김세연이라고 합니다.
프레젬이란 서비스를 한번 간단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희 프레젬은 놓치기 싫은 팝업 스토어나 전시, 단기간에 운영하는 그런 이벤트 장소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
음, 음. 이름은 왜 프레젬인가요?
학생 때 이제 사람과 사람 또는 이제 장소와 사람을 좀 이어주고 싶은 그런 위치 기반 SNS를 만들고 싶었었는데요.
음, 아,
프레즐 과자 모양이 이렇게 이어지는 모양이어서 프레즐에서 좀 모티브를 따왔었는데 프레즐이라고 검색하니까 다 과자만 나오게 돼서 <laughs> 그래서 이제 지금의 프레젬으로 피봇이 되었습니다.
아, 네네. 음, <laughs> 그쵸, 그쵸. 아, 기존 SNS랑 좀 느낌이 다른데 이걸 만드시게 된 계기는 좀 어떤?
처음 이제 처음 창업해야겠다 했었을 때 생각했었던 거는 역삼역에 있는데 강남역의 실시간 현황이 궁금하다 또는 이제 롯데월드의 실시간 정보가 알고 싶다 했을 때 그 장소에 있는 사람이랑 바로 좀 이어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위치를 기반으로 소통할 수 있는 SNS를 만들게 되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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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음. 최근에 제가 프레젬 서비스를 사용을 하면서 봤을 때 팝업이나 전시 이쪽이 되게 많더라고요. 이쪽에 집중하시는 이유는 있을까요?
저희가 장소란 키워드랑 실시간이란 키워드, 사람들이 이제 직접 올리는 정보들 이런 거를 생각했을 때 일반 장소들은 사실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장소 정보를 충분히 이제 찾을 수 있고 어떤 페인 포인트들이 해소가 되었는데 팝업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짧으면 이틀, 길어야 한두 달 열리니까 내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도 팝업 스토어를 하는지 모르고 이미 지나갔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해소가 안 되더라고요.
음, 음, 네, 그쵸, 네. 음, 네. 음,
그래서 이제 팝업 지도란 아이템으로 피봇을 하게 되었어요.
아, 어떠한 기능들이 좀 특장점을 있을까요?
유저분들이 올리는 팝업 스토어 후기가 올리는 시간 순으로 이제 정렬이 돼서 그런 팝업 스토어 정보들을 응집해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저희가 지도에 되게 힘을 쓰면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 근처 팝업 스토어 이런 것들 바로바로 좀 확인할 수 있고 그런 실시간 장소 정보들만 좀 모아서 제공하고 있다, 이런 기능들이 메인입니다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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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프레젬을 직접 한번 <laughs> 제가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홈 화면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피드 같은 게 이제 아까 말씀 주신 그런 부분들인가요?
네. 네, 맞습니다.
아, 글을 올리시면 이 분들이 설탕을 이렇게 받는 구조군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이제 보통 한번 성수동 가면 여러 팝업을 이렇게 투어하듯이 돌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서
그쵸. 네네네. 네.
이 정보 같은 것들을 직접 보면서 하는군요. 바로 어떤 팝업들이 있는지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, 이걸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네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열려있는 기간 동안 유저분들이 적극적으로 후기를 작성해 주시고 과거의 정보들은 걸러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.
어.
이런 점이 좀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
아. 뭔가 프레젬 서비스로 대표님께서 최종적으로 꿈꾸시는 비전 같은 게 있을까요?
그런 놓치기 싫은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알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 싶은데, 저희가 이제 일방적으로 정보를 올리는 플랫폼보다는 유저가 그 안에서 다양한 이제 커뮤니티 같은 것들이 이제 발생하고 소통이 이뤄질 수 있는 서비스로 확장해 나가고 싶습니다.
음. 아, 네. 음. 네. 아, 이해했습니다. 현재 좀 누적 투자 금액이랑 정부 지원금을 합하면 어느 정도를 조달을 좀 하셨을까요?
10억?
오, 10억 정도를. 그러면 학생 창업으로 시작을 하신 건가요? 아니면 졸업 후에?
졸업과 동시였습니다.
아, 근데 원래 꿈도 이렇게 창업을 하시고 싶으셨던
뭐 만들어서 올리는 걸 되게 좋아했었어가지고 그걸 이제 좀 더 scale up하면서 실현을 해보자 했던 게 지금 창업이 된 것 같아요.
음, 음,
제가 원래 UX 쪽을 전공을 했어요.
아, 네네네.
그래서 UX 제품 디자이너들이 디자인 공부를 시작할 때 되게 알아야 될 지식들이나 학습해야 될 문서들이 많은데 좀 그런 거를 실제 그 wireframe, 아이디어 스케치를 하면서 그런 정보들을 좀 습득할 수 있는 toolkit 제품을 만들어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했었는데, 그때 이제 제품 하나당 가격이 10,000원 이하였는데 그게 한 달 동안 1,000만 원 정도가 판매가 돼서 그 경험이 저는 너무 재밌고 좋았어서 지금은 이제 서비스 창업으로 이어지게 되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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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네, 네. 재밌고, 네. 아, 그러면 이 스트레스도 당연히 창업을 하면서 받으실 텐데, 해소를 위해서 하시는 좀 취미나 활동 같은 게 있으신가요?
제가 창업하고 나서 점점 더 내향적으로 변해가서 그래서 밖에서 나가서 하는 취미보단 뭔가 집에서 하는 모바일 게임,
아, <laughs> 되게 의외예요. 네. 아, 어떤 모바일 게임?
마비노기 모바일 <laughs> 출생거.
쉴 때는 좀 집이나 동네에서 에너지를 좀 얻으려고 하시는, 그러면 대표님의 그런 꿈 같은 게 있으신가요?
네. 제가 지금 좀 이 어려운 길을 잘 걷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가족이 주는 안정감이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안정감이 베이스가 돼야지 더 도전하고 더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네. 그쵸. 네. 음,
그래서 삶에서 힘을 얻어서 더 이제 도전해 나갈 수 있고 새로운 걸 또 시도해 볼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삶이 제가 지향하는 삶인 것 같아요.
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. 음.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사람이 윤택하게 살아가는데 필요한 액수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?
윤택하게 살아가는 데는 저도 4, 50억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음, 이 돈에 대한 관점에서 보면 창업은 상방도 열려있지만 하방도 없잖아요. 그냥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창업의 길을 걸으신 거는 후회는 없으신가요?
지금 한 4년간 일을 하면서 내면적으로든 일적으로든 너무 많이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고생을 안 하고는 얻을 수 없는 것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진짜 후회가 없는
음, 아, 그쵸. 네. 지금까지 창업을 하시면서 돈을 가장 많이 쓰는 건 어떤 부분인가요?
그래.
아, 그러면 뭔가 회사적인 측면이 아니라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돈을 많이 flex 하신 게 있으신가요?
신경치료 비용?
그걸 이 제트시티라는 지금 대표님께서 4년 넘게 일궈오신 이 서비스를 만약에 50억을 받고 팔 수 있다면 파시고 싶으신가요?
50억 좋은 액수지만 회사를 파는 게 당근마켓에 뭐 올려서 파는 것처럼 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그 미래가 또 어떻게 되는 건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.
<laughs> 네. 그쵸, 그쵸. 쉽게 이루어지진 않죠. 네. 네. 그쵸. 전 남자친구가 내 서비스의 투자자 대표로 나타난다. 대 전 남자친구가 경쟁사 대표로 나를 저격한다가 있다면 어떤 게 좀 나을까요?
전자가 나을 것 같아. 투자가 되면은 좋잖아요.
<laughs> 전 분이라도?
<laughs>
네.
근데 이제 후자는 어쨌든 공격당했으니까 이거를 메꿀 방안을 생각을 해야 되나 앞날만 남아서.
네. 전자는 그러니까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유저가 폭발적으로 늘지만 수익화는 어려운 상태, 돈은 잘 벌지만 유저는 극소수만 있는 상태는 어떤 걸 더 선호하시나요?
네네. 일단 제가 1인 기업이고 1인 프리랜서면 전자여도 상관이 없는데 회사가 이제 커나가려면은 당연히 후자여야 될 것 같아요.
오늘 진짜 바쁘신 시간 속에서도 이렇게 많은 이야기 나눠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.